사랑의 페이지를 열어보니까 제목이 이별이라 읽을 수가 없네요.
얼쑤. 아, 좋다. 아, 예.
자, 이제 타이틀을
아, 예. 아, 좋아, 좋아.
바꾸어 봐요.
자, 바꿔봐요.
세상에 이별이란 말을 지우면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우, 예. 울쓰. 아, 예. 좋아.
아무렇지 않은 말도 몰라 해야 멋있어.
아, 예. 아, 그렇죠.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죠? 사랑해. 그 한마디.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해주기. 노래 참 멋있고 곡도 좋고 어, 너무 좋아요. 우리 김연자 선생님이죠? 얼쑤.
인생의 페이지를
인생의 페이지를.
열어보니까 제목이 시련이라 더 갈 수가 없네요.
아, 예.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타이틀을
타이틀을 바꾸어
바꾸어 봐요.
세상의 시련이란 말을 지우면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아, 그렇죠. 그럼요.
사는 것이 힘들어도 마음 먹기 달렸어.
그럼요, 그럼요. 마음먹기 달렸습니다. 사랑해. 그 한마디.
해도 해도 기분 좋은
해도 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그 한마디. 당신에게 꼭 해주기.
세상의 시련이란 말을 주면 누구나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그럼요. 모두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요.
마음 먹기 달렸어.
그럼요. 마음먹기 달렸습니다. 진돌이 기다려.
그 한마디
진돌이 기다리세요.
기분 좋은 말
사랑해 하는 말은 해도 해도 저 기분 좋은 말. 출발하세요.
당신에게.
꼭 해주기. 내려갑시다. 아, 오늘 모두들 행복하십시오.